지난 1년여 동안 최우수 클럽으로 평가받은 전북 스포츠 클럽을 찾았습니다. 이곳의 많은 프로그램 중 남녀노소 누구나 즐길 수 있는 배드민턴 클럽이 가장 인기가 높다고 합니다. 선수 출신의 전문 강사진에게 보다 체계적인 교육을 받을 수 있어 회원들의 만족도는 최고.
학생이다 보니까 평일날은 시간이 많이 없어요. 그래서 이제 주말 이용해가지고 할 수 있고, 근데 다른 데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레슨만 하다 보니까 실전 감각을 쌓을 수가 없는데 여기는 이제 레슨도 하고 게임도 같이 할 수 있으니까 그 점이 좀 좋은 것 같아요.
배드민턴은 공과 라켓만 있으면 할 수 있는 쉬운 운동이지만 자세와 기술에 따라 실력은 천차만별. 이렇다 보니 수강생들의 열기가 뜨겁습니다.
그렇죠. 낮게 들고 낮게 들고.
또한 누구나 어렵지 않게 할 수 있는 운동이라는 점도 인기 요소 중 하나.
선수 생활 하셨던 코치님이시기 때문에 하나하나 짚어주시는 게 도움이 굉장히 많이 되고요. 네, 그런 부분들이 좋은 것 같아요.
청소년과 성인이 같이 어울려서 하는 운동이기 때문에 주말에는 성인 위주로 하고 있고요. 이제 청소년들은 방과 후에 활동하고 있죠.
단순히 운동을 한다는 의미를 넘어 바쁜 일상 탓에 얼굴 한번 보기 힘든 가족들 사이에 소통할 수 있는 기회까지 덤으로 줍니다.
딸인데요. 고등학교 1학년 때 아빠랑 같이 배드민턴 치러 따라온다 보니까 참 좋아가지고 데리고 나오고 항상 같이 치거든요.
그냥 아빠랑 같이 할 수 있는 시간이 많아서 좋아요.
그 시각 인근의 다른 체육관에서는 농구 수업이 한창이네요. 체력과 민첩성, 순발력 향상에 좋아 성장기 청소년들의 참여도가 높은데요. 아직 공을 던지고 받는 기본 동작을 배우고 있지만 언젠간 코트를 누빌 그날을 꿈꾸는 아이들의 모습이 사뭇 진지하기까지 합니다.
일단은 처음에는 훈련 받을 때 쉽지 않았지만 점점 이제 꾸준히 노력해 가면서 실력이 많이 늘어왔던 것 같고요. 앞으로도 더 열심히 해야죠.
전북 스포츠클럽은 배드민턴과 농구뿐만 아니라 스쿼시, 아이스하키 등 모두 7개 종목의 운동클럽을 운영하고 있는데요. 운동을 배우고 싶은 이들은 저렴하게 체계적인 교육을 받을 수 있고 은퇴한 선수들에게는 새로운 일자리를 만들어주고 함께 어울려 운동을 하면서 이웃에 대한 배려와 소통도 넓혀간다고 하니 일석삼조, 아니 일석사조 이상의 효과를 거두고 있습니다.